펀치가루! 예!
아, 괜찮아, 리드? 나 팔이 안 올라가.
기술이 엄청났어.
아, 그러게. 앞으로 잘 부탁한다. 펀치가루, 레서가루.
응? 잘 부탁한다.
리더라느니 첫째라느니 그런 거 없어. 다이노소울은 모두 모여 하나야.
마스터 레드, 당신 판단이 옳았던 것 같아.
어? 당신은...
아무리 슬퍼도 절망은 하지 마. 분명 어딘가 널 기쁘게 해줄 다정한 남자가 있을 테니까. 그래, 바로 여기.
정말 감사했습니다. 이제는 괜찮아요.
에? 아,
시련을 극복하는 건 의외로 여자들이 빠르더라고.
아무리 슬퍼도 절망은 하지 마라.
하여튼 도망은 잘 치는구나.
난 도망친 게 아니야. 피한 것뿐이다.
도와달라고 했으면 손을 빌려주었을 텐데.
입 다물어! 안 그럼 그 갑옷을 부숴버리겠어.
그래주면 고맙고. 이 갑옷은 벗고 싶어도 벗을 수가 없거든.
그게 무슨 뜻이지?
흠.
진아 몸속에 마이너스 오가? 같이 있었던 내가 지켜주지 못했어. 넌 레드 때려쳐.
내 이 목숨은 너한테 맡길게.
다음 이야기 마이크로 공방전. 난 용맹한 기사. 난 할 수 있어!